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우리 오늘 같이 볼 지문은 2018학년도 4월 고3 모의고사였고 요약글이었죠. 요약글 많이 풀어온 친구들도 알긴 하겠지만은 보통 이렇게 딱 제일 처음 보니까 리서처, 실험 잘 나오죠? 실험이 왜 잘 나오는 거 아니? 요약은 아래 가서 보시면은 요약문에 A, B 이렇게 빈칸 뚫려 있지. 그럼 이 A, B를 대조하기 위해서 실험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A군의 이 실험조와 그리고 이 실험조랑 대조되고 있는 통제군의 B가 나와가지고 두 개의 실험의 이 결과를 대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A라는 조건을 주니까 그 다음에 B란 결과 나왔어. 이런 식으로 요약문 나올 수도 있겠죠. 이걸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같이 내려가면서 확인해 볼게. 자, 그럼 뭐가 A고 뭐가 B인지 내려가면서 봅시다. 자, 1장 가서 보니까 뭐라 했냐면은 아까 봤던 거 연구가들이 미주리 대학에 있는 연구가들이 2006년도에 took 취했죠. 28명의 undergraduate 대학부생들을 취해가지고 그 다음 걔네한테 요청했대. 뭐 하라고 했어? Memorize, 암기하라고 한 거죠. 단어의 목록을 암기하라 했어. 그럼 암기한다 뭐 해야 돼? 그리고 나서 recall, 기억하라 한 거죠. 그 단어를 나중에 기억하라고 했대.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근데 실험 목적은 그냥 암기와 기억이 아니었나 봐. To test, 확인하기 위해서 whether distraction, 그 방해라는 것이 affected, 영향을 미치는지 그들 능력에 있어서 무슨 능력? 암기하는 능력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 연구가들이 요청을 했죠. 학생들에게 perform, 수행하라 했어. 무엇을? 동시에 하는 simultaneous한 작업을 하라고 했대. 그 작업 뭔지 뒤에 가서 보시면 placing, 두는 거죠. 일련의 글자를 in order, 순서대로 맞추는 건데 based on, 근거에서 그 색깔의 근거에서 by pressing the key를 누름으로써 컴퓨터 키보드에 있는 키를 누름으로써 이 숫자, 글자들의 배열을 맞추라고 했대. 그럼 정리해 볼게요. 지금 실험시킨 거. 제일 처음 뭐 했냐면은 첫 번째 했던 거는 야, 글자 줄 테니까 암기해봐라고 했어. 암기한 다음 뭐 해야 돼? 진짜 외웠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기억해봐. 이렇게 시켰대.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이런 암기와 기억이 방해에 의해서 영향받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시켰던 거. 동시 업무를 시켰죠? 그 동시 업무가 뭐였나요? 그렇죠. 키보드를 눌러가면서 키보드의 키를 눌러가면서 글자를 순서대로 배치하라는 업무를 동시에 하라고 했대. 라고 한 다음에 뒤쪽 가서 보니까 이러한 업무, 그럼 이러한 업무는 2번 업무가 되겠죠? 키보드 누르는 거. 이 업무가 주어진 건데 두 개의 조건 하에서 주어졌죠. 그럼 두 가지 뭔지 볼게요. 그 두 가지가 뭐였냐면은 첫 번째 조건은 바로 학생들이 were 암기 중이었던 거죠. 뭐를? 그 단어의 목록을 암기하면서 키보드 누르는 거였고요. 그 다음 and 뒤에 보니까 두 번째 경우는 학생들이 기억하는 거죠. 뭐 하면서?
그 리스트를 기억하면서 얘네가 누르는 게 되겠죠. 그럼 정리하자면은 지금 실험 중인 건데 실험은 바로 1번과 2번 동시에 하는 거였고 이 중에서 또 A 군단과 B 군단 이렇게 나뉘고 있는 거죠. 두 개의 상황. A 군단은 뭐 하는 거야? 1번 암기를 하면서 얘들은 memorizing, 암기를 하면서 키보드 누르는 거 2번 하고 있고요. 그 다음 B 군단은 똑같이 잠깐 지운 다음 갈게. 2가 아니죠? 1이죠. Sorry. 1번을 하긴 해. 근데 1번 중에서 암기를 하는 게 아니고 기억을 해내면서 동시에 키보드 누르는 거. 이걸 한 거죠. 이런 실험 역할이었고 자, 그러면 실험의 결과 중요하겠죠? 내려가서 봅시다. 실험 결과 어떻게 나온 건지. 뒤쪽 가서 보니 이 미주리 과학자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뒤에 보니까 concurrent, 동시에 발생하는 업무. concurrent가 아까 위에 했던 얘하고 동의어 되겠죠? simultaneous, 동시에 했던 그 업무들이 affected, 영향을 미쳤대. both A and B. memorizing, 암기와 기억 둘 다의 효과를 주었대. 무슨 효과일까? 느낌은 오죠? 뒤에 보니까 when the keyboard 업무가 was given, 주어졌을 때 학생들이 시도하고 있죠? recall, 기억하는 것을. 이전에 암기했던 것을 기억하려고 하고 있을 때 그때 걔네가 키보드를 동시에 누르는 경우에는 9에서 26%까지 뭐가 발생했다? Decline, 하락 발생했죠? 감소 발생했고요. 기억을 잘 못했어. 자, 그러면은 기억할 때 얘네가 키보드 누르는 경우에는 기억력이 떨어진 거죠. 그럼 암기했을 때 어땠을까? 뒤에 계속 가볼까? 그 하락이 was 훨씬 더 심했죠? 만약에 그 동시에 발생하는 업무가 발생한다면 뭐 하는 동안에? 그들이 기억하는 동안에 두 가지 동시에 시키면은 이 감소, 하락은 더 심했대. 그 경우에는 뒤에 보니까 그들의 실적이 decreased, 감소했죠. 46에서 59%만큼 뚝 떨어지고 있더라. 이 얘기였죠. 그럼 지문이 좀 실험이 막 두 가지가 나오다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는데 문제는 쉬웠어. 실험을 정확히 파악 못했어도 어쨌든 간에 뭔가를 동시에 시키면 능력이 하락한다. 이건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약문 가서 확인해 보니까 when undergraduate, 그 대학부 학생들이, 참가자들이 were 요청받았죠? 실행할 것을. 근데 무엇을? 동시에 하고 있는 업무를 하라고 요구받았을 때. 근데 무슨 업무였어? 그들로 하여금 빈칸하게 만드는, 뭐하게 하는 거였죠? 지문에 있는 말로 쓰자면은 distraction, 그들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딴 업무를 시킨 경우에 이때 그들이 보여주었죠. 암기하거나 기억하는 능력이 뭐가 되더라? 하락하고 있는 거였죠. 지문에 있는 말로 가자면은 두 번 나왔었죠. Decline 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또 decrease 했다고 그랬죠. 그럼 동의어, 유의어 있는지 확인할게요. A의 방해. 내려가서 보니까 똑같은 말이 있네. 문제는 쉽게 나왔습니다. 1, 2번. 이거 둘 중에 한 개 돼야 되고 3번 집중 아니고 4번, 5번에 challenged. 얘가 어렵게 만드는 건데 쌤, 동시에 하는 거니까 어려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해가지고 혹시 4, 5까지 살리고 싶으면은 인정해줄게. 잠깐 둘게요. 그러면은 1, 2와 4, 5 얘까지는 잠깐 둔 다음에 그 다음 B를 가서 보니까 여기는 무조건 감소가 들어와야겠죠? 1번 reduction, 얘는 답이죠. 완전 똑같은 말 있으니까 1번 답이었고 2번의 개선 안 되겠죠. 땡이었고 4번의 증가 안 되고요. 5번의 stability, 안정성 역시 안 되겠죠. 혹시 4, 5가 A 때문에 약간 긴가민가 했더라 하더라도 B가 너무 아니었기 때문에 답은 1번 갈 수 있어야겠죠. 오케이? 그럼 이 지문 얘까지 보면서 잠깐 단어 한 개 체크하고 싶은 게 있어서 걔만 가볼게요. 우리 오늘 나왔던 것 중에서 simultaneous, 얘가 동시에 발생하는 거였죠? 얘하고 동의어 뭐 나왔었어? 비슷한 걸로 얘가 나왔었죠. concurrent, 동시에 발생하는 이게 나왔었는데 나온 김에 concur랑 유사하게 생긴 애들 쭉 정리해 버릴게요. 우선 첫 번째 얘가 있죠? occur, 얘는 뭔 뜻이야? cur자가 들어가면은 발생하다의 뜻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주어가 발생하다 자동사입니다. occur, 발생하다 이건 이미 알고 있을 거고 그래서 아까 나왔던 거 concur 이거 있죠? concurrent에 했던 concur, con자가 붙으면 함께의 뜻이니까 함께 발생하는 거, 얘는 동시에 발생하다 이 뜻이고요. 마지막에 이것 때문에 지금 쭉 보는 중이었습니다. incur, 얘까지 외워놓으라고. incur는 아까 나왔던 occur와 concur와 다르게 자동사가 아닌 타동사야. 다시 말해서 뒤에 목적어 있어야 돼. 그리고 cur가 발생의 느낌이 있는 거니까 뒤에 나온 목적어를 발생시키다. 즉 초래하다, 일으키다 이 뜻입니다. 세 개 모두 정리해 놓으면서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